해 들어가셨어요, 아버지가. 저는 배고픈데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그러네요. 옷 이렇게 입으니까 좀 살 빠져 보이긴 함. 밖에 비는 오고 약을 안 갖고 와갖고 큰일 났네. 일단 탁센은 하나 샀거든요. 탁센 먹고 괜찮아야 될 텐데. 으흐. 저희 본가까지 집에서 십칠 점 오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가는 중이에요. 오늘 뭐 너무너무 힘들면 버스를 타긴 할 건데 최대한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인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볼게요. 원래 한 네 시간 이십 분 거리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제 걸음으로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튼 열심히 걸어볼게요. 집에서 별로 안 먼 곳인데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 뭐야, 여기가 진짜 좋다. 여기로 걸어와야, 걸으러 와야겠네. 우와, 세상에. 이래서 걸어 다녀야 되는데 제가 곳곳을 걸어 다니지를 않았나 봐. 계속 가던 데만 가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어, 지금 이 정도 걸었어요. 그리고 아, 잠깐 앉아있어. 아, 너무 힘들어. 앞으로 사분의 삼을 더 가야 되네. <laughs> 아, 걸을 수 있겠지? 아, 좀만 쉬다가 또 다시 열심히 걸어볼게요. 아, 물을 마시고 싶은데 물이 없어. 빨리 편의점이 시급해.
진짜 너무 더워. 이게, 이게 어째 시월달 날씨란 말입니까? 아, 이번 겨울 얼마나 추우려고 이러나? 하늘 보세요. 하늘 장난 아니죠? 와, 미쳤다 진짜. 뒤, 뒤로 보이는 하늘이 너무 예뻐. 와, 무슨 축제하는 것 같아요. 우와, 옥수수 하나 샀어. 이렇게 걸었고 일단 비도 올 것 같고 무릎하기 너무 아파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걷고 아버지가 태우러 오신대요. 기다리고 있어요. 집에 가야지. 아파트 타고.
에서 와이템 정지합니다.
치치치치치. 뜨드든 뜨드든. 오, 맛있겠다. 이것도 따갈까요? 음. 집에 왔고요. 너무 피곤해. 뻗어야겠습니다. 내일 편집에 꼭 해서 올릴게요. <laughs> 그럼 잘 자요.